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아침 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아멘. 오늘 욥기의 말씀을 통해서 지켜주시는 하나님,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깊이 상고하고자 합니다. 욥기 일 장은 영적 세계의 비밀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루는 하늘에서 천상의 회의가 열렸는데 하나님과 천사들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사단도 참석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단에게 네가 어디서 왔느냐고 하셨습니다. 사단이 대답하기를, 예, 저는 땅을 두루 돌아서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 대답 속에 사단이 무슨 짓을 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사단은 아무 허락도 없이 아무데나 열심히 심방하면서 나쁜 짓을 저지릅니다. 온갖 파괴를 일으키고 삼킬 자를 찾아다닙니다. 그러므로 교회와 교역자, 교사, 구역장, 권찰은 사단보다 더 열심히 심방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기저기서 사단의 시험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사단이 여기저기 다닌다는 것은 학생, 청년, 어른, 미국, 한국, 아프리카, 교회, 학교, 직장, 가정 등등 사단 마귀는 어디든지 돌아다니면서 일을 저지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단에게 욥을 자랑합니다. 내 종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라고 자랑을 했습니다. 사단은 하나님께 반문했습니다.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것은 다 까닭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욥이 하는 일마다 복을 주셨기 때문이고, 또 하나님께서 욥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를 쳐서 지키고 보호해 주셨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사단은 실수로 영적 세계의 비밀을 공개하고 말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성도를 보호하고 지키고 계심으로 사단이 건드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도들이 하는 일에 복을 주심으로 성도들이 하는 일이 잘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성도들이 안전하고 땅에서 잘 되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우연이나 능력이 탁월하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울타리를 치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울타리는 히브리어로 세키타인데 보호막, 안전막, 보호하심의 뜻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욥을 보호하셨고 지켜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단이 여기저기 다니면서도 욥은 건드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욥을 위하여 울타리를 치고 계셨습니다. 그 결과 욥의 생명과 건강을 지켜주셨습니다. 또 욥의 가정과 열 명의 자녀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욥의 재산과 사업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 그리고 자녀들, 직장, 우리나라에 아슬아슬한 고비가 많았지만 그런 중에서도 우리가 별일 없이 지내는 것은 하나님이 세키타, 울타리를 치고 지켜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요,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보호의 울타리를, 이 세키타를 살짝 거두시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사탄이 엄청난 일들을 일으킬 것입니다. 사단이 하나님께 요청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욥을 보호하는 울타리 세키타를 살짝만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면 욥도 별 수 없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날 것입니다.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단에게 그러면 욥의 생명에는 절대로 손을 대지 말고 그의 소유물에만 손을 대고 욥을 시험해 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욥을 향한 보호의 울타리 세키타를 살짝 거두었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욥기 일 장 십오 절과 욥기 일, 이 장의 그 결과가 나옵니다. 사단이 자기가 사용할 수 있는 도구들을 다 사용해서 욥을 극한 곤경에 빠뜨렸습니다. 사단은 이방 사람을 사용하고 질병을 사용하고 자연재해를 사용하여 욥을 심한 곤경에 빠뜨렸습니다. 먼저 재산이 다 날아가고 풍지박살났습니다. 서바 사람들이 욥의 종들을 죽이고 소와 나귀를 다 빼앗아 가버렸습니다. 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양과 종들을 다 태워 죽였습니다. 그리고 갈대아 사람들이 와서 욥의 종들을 죽이고 낙타를 빼앗아 갔습니다. 뿐만 아니라 욥의 자녀들이 한날에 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일곱 아들과 세 명의 딸이 한날에 죽임을 당했습니다. 욥의 열 자녀들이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과 포도주를 먹고 있는데 큰 바람이 불어와서 집 내 모퉁이를 쳐버렸습니다. 그래서 집이 무너져서 열 명의 자녀들이 깔려 죽어버린 것입니다. 또 사단이 욥의 건강을 쳐서 정수리부터 발바닥까지 종기가 나서 욥은 재에 앉아서 질그릇 조각으로 긁게 되었습니다. 악성 피부병에 걸리고 만 것입니다. 그리고 가정이 박살나버렸습니다. 아내가 말하기를 당신이 이렇게 비참하게 사느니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했습니다.
그동안 욥이 열 자녀와 많은 재산을 가진 부자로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하나님께서 울타리, 세키타를 치시고 보호해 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울타리를 살짝 거두니까 욥의 재산, 자녀, 건강, 가정이 순식간에 박살나버렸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울타리 치고 보호하지 않으시면 우리에게 남아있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단이 다 박살낼 것입니다. 하나님의 울타리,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지켜주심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보여줍니다. 지금 우리나라, 우리 교회, 우리 가정, 직장, 우리 자녀가 이만큼이라도 보존되고 유지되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단이 건드리지 못하도록 울타리, 세키타를 쳐주시고 보호해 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나라, 우리 직장, 우리 가정, 우리 교회에 쳐두었던 울타리, 세키타를 살짝 거두시면 모든 것이 박살나고 무너져 버릴 것입니다. 이 땅의 경제는 완전히 무너지고 이 땅이 불바다가 되고 교회와 가정은 사단의 밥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울타리를 치시고 세키타를 치시고 보호해 주시면 천만인이 원수가 되어서 치려고 해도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도록 안전하게 보호를 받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이 배를 타고 로마로 가다가 유라굴로 강풍을 만나게 됩니다. 죽음의 위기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키타 울타리를 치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삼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게 보호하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셰키타 울타리를 치시고 보호하시면 천만 원이 달려들고 사단이 아무리 공격해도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과 아랍과의 전쟁이 여섯 차례나 있었습니다. 숫자적으로 보면 이십오 대 일로 이스라엘이 절대 열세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울타리를 치고 보호하시니 이스라엘이 모든 전쟁에서 다 승리했습니다. 모래바람이 불어와서 아랍의 탱크나 비행기가 뜨지도 못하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대승을 거두었던 것입니다. 육일 전쟁 시 국방부 장관이었던 모세 다얀은 우리에게는 신무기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 신무기는 핵무기가 아니었습니다. 그 신무기는 우리는 승리한다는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세키타 울타리를 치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핵무기의 위협, 코로나십구의 위협, 온갖 경제적인 문제, 많은 위험이 우리에게 닥쳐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울타리를 치시고 보호의 울타리 세키타로 보호하시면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도록 완전하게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보호가 필요한 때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세키타 보호의 울타리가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보호하시는 하나님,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붙들고 사는 사람에게는 참된 평안이 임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호하시는 하나님, 지켜주시는 하나님, 세키타 울타리를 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굳게 붙잡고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지켜주시고 누구를 울타리 치고 보호해 주십니까? 첫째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높이는 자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십니다. 욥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인정하고 높이고 찬양했습니다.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욥은 극한 고난 속에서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께서 찬양을 받으실지니라 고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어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했던 욥을 하나님이 다시 세키타 울타리를 치시고 보호해 주셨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보호해 주십니다. 요나가 불순종하여 바다에 빠져 죽는 고난을 만났을 때 바다에 던짐받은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했습니다. 요나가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를 보호하시고 다시 구원해 주셨습니다. 회개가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도구입니다. 지금 코로나십구를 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회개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하나님께서 다시 보호의 울타리 세키타를 치시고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다윗은 감사의 사람이었습니다. 시편 절반을 다윗이 기록했는데 다윗의 시 대부분은 감사의 시였습니다. 이런 감사의 사람 다윗을 하나님은 울타리를 치시고 세키타 보호막을 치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데 어떻게 보호하시느냐? 생명사계 속에 보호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사람을 보호하고 지켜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도 사단은 여기저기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고 파괴를 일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세키타, 하나님의 보호막, 하나님의 울타리 지켜주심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인정하고 높여야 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살피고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자가 되면 우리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성도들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가운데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보호의 울타리, 세키타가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여러분의 사업터와 여러분의 자녀와 여러분의 가정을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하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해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주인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교통 충만하게 하심이 사고 많은 이 땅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보호의 울타리 세키타로 지켜주시는 보호의 복을 받기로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과 성도들의 가정과 또 기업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